아무튼 유리할 때 여기 와드, 그리고 여기 와드 해도 되고 여기 와드 해도 되고,
음.
아니면 진짜 그냥 오는 거 난 계속 잡아낼 수 있을 정도로 나 지금 진짜 우리 엄청 유리해. 여기다가 해도 돼요. 아, 이거 온다.
어.
그럼 여기서 그냥 잡아버리면 돼요.
어.
라인전이 끝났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와드 하나랑 여기다가 와드 하나 있으면은 여기가 지금 핑와인 거고, 이런데 와드 하나 딱 해놓으면은 상대방이 위에서 우리를 각재고 있는 거나 상대방이 이쪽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이 중앙 와드에 다 걸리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럼 이거 와드 하나, 요거 와드 하나, 그리고 뭐 이런 데다가 와드 하나 딱 해주면은 상대방이 움직이는 거 다 보일 거고, 뭐 여기까지 들어올 수가 없다.
음.
그럼 중앙 와드 플러스 한 이런 데다가 와드 하나, 아니면 그냥 진짜 그냥 소심하게다가 여기다가 하나.
음. 음. 음.
웬만하면 이 여기 벽에다가 붙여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수정초가 여기 나오는데 수정초 터뜨렸을 때 안 들키게끔 한 이쯤에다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우리가 퍼플팀일 때 용 시야를 따야 돼요. 뭐 용 시야는 1분 한 30초 전에는 무조건 와드가 3개, 4개 충전돼 있어야 돼요.
네.
그러면 내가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면 아니 뭐 이런 데다가 와드 하나 해놔도 돼요.
네. 어.
여기는 렌즈에 절대 안 들켜요.
아 네.
여기서 렌즈 키고 와도, 아니면 보통 여기서 이렇게 렌즈 키고 이렇게 와도 안 들켜요.
네. 음. 저 원래 딱 그냥 다들 할 것 같은 막 부시 이런 데만 했었거든요. 금방
안 그래도 돼요. 그건 너무 잘 들켜요.
음. 아 저는 그렇지.
그리고 저기 하나에다가 그냥 이런 데다가 하나 해놓고,
아예 네.
여기다가 핑와 하나가 있을 거고, 같은 편 한 명이 여기다가 핑화를 하나 해주겠죠? 그럼 용시야가 지금 아무데도, 그리고 중요한 거, 상대방에서 암살자 같은 챔피언이 나와요.
음. 네.
뭐 탈론이나 뭐 요런 애들이 있으면 저렇게까지 깊숙하게 와드 박는 것도 좋고, 아니면 이 와드를 포기해도 돼요.
음. 르블랑. 네.
깊숙하게 와드 하나 해놓고 이 와드 대신에 뭐 요런 데다가 돌아와서 뒷각을 잡을 수 있는 챔피언들이 있으면 저런 데다가 하나 해주셔도 돼요.
음. 음. 음.
블루팀일 때는 똑같아요. 뭐 중앙 와드 하나에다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위치 아무데나 그냥 본인이 여기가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데 박으면 돼요. 공식 없어요. 뭐 대충 그냥 아 여기 못 들어가겠어 그럼 여기다가 박아도 돼요.
네. 음.
여기다가 박고, 아 암살자가 올 것 같은데, 아 몰라, 이제 저기까지 못 가. 여기다가 그냥 박아놓고,
음.
아 이거 벽 뒤에서 얘네 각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박아놓고,
음.
우리가 블루팀일 때는 여기다 박아놓고 여기 핑와 박고, 아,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싶으면 그냥 벽 너머에다가 하나 박아놓고. 근데 이거랑 이 와드, 중앙 와드랑 이 와드랑 한 번에 통합시킬 거면 이 나무 두 개 있죠?
네. 네.
나무 두 그루 사이에다가 그냥 하나 박아주세요. 그럼 중앙 와드도 되고 통로도 보이니까 저렇게 하나 해주고, 아, 여기도 좀 애매한데 그냥 이런 데다가 그냥 대놓고 박아도 돼요. 저기서 렌즈를 빼게 만들어도 돼요.
음.
이렇게 하고, 아, 이거 뒷각 불려나? 그러면 또 아래 가가지고 부시에다가도 와드 하나 해놓고, 그럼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여기도 핑와가 하나 있을 거고, 묘목은 꾸준히 오브젝트 싸움에서는 이렇게 깔아놓으면 좋아요.
네.
상대가 오면서 밟아서 위치가 들키면 아씨 여기서 대기 탈 수도 있겠다고 돌아가요.
네. 네. 음.
아니면 상대방이 야 이거 우리 위치 들켜가지고 여기 뚫어야 되는데 같이 가죠 해가지고 여러 명이서 같이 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우리가 대기 타고 있다가 만약에 뭐 세트 같은 게 우리 편에 있고 뭐 그러면은 이 묘목 밟은 위치에서 내가 상대방이 여기서 다 같이 오는 게 보이면 한 번 더 묘목 깔고, 여기서 갑자기 세트가 플래시 써가지고 이니시 열어도 되고, 내가 여기서 마오카이가 숨어있다가, 제가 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여기다가 핑와를 박아놔요.
음. 음. 네. 음. 네.
그런 다음에 상대가 우리가 먼저 용을 치게끔 만들어진 상황에서 우리가 용을 치고 있으면 상대방이 어우 씨 하면서 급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러면은 여기 시야 부시 시야가 없으니까 애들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궁 써버려요.
음.
그럼 여기서 애들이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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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단 말이에요.
음.
그럼 우리가 오히려 그걸 싸움각을 봐도 되고.
음. 음. 음.
그리고 마오카이가 궁 쓴 이후에 W를 누구한테 써야 되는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네.
그거는 되게 간단해요. 만약에 궁 썼는데 보통 이러면은 이 두 명만 맞잖아요. 그리고 이 한 명이 앞으로 나올 거잖아요.
네.
그럼 이 한 명한테 W를 써주는 거예요.
네. 아.
혹은 내가 궁 썼는데 이 앞에 있는 한 명이 맞고 나머지 세 명이 뒤에서 빠져요. 그럼 이 한 명이 궁 끝날 때쯤 걸어준 다음에 그냥 얘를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네. 음.
지금 여기까지만 맵 장악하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1차 타워를 밀어놨고 2차 타워를 압박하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 여기다가 핑와를 해요.
음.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 아이씨, 상대방 입장에서 여기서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면 여기를 아씨 뭐가 있을까 하면서 이렇게 와드를 박아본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네.
그쵸?
음. 네.
그러면 이 핑와가 어디까지 감지가 되냐면 이렇게 감지가 돼요.
어.
그럼 상대방이, 내가 여기서 상대방이 아씨 뭐 있나 하고 박아도, 여기도 이렇게 박아도 다 들켜요, 이 핑와에. 그러니까 이만큼의 땅을 먹어가지고 이 통로 두 개를 잡아버리니까 상대방 입장에선 여기를 아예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이 핑와 때문에.
음. 음. 음.
그럼 이제 저기 핑와 해놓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되게 유리해요.
네.
그러면은 상대 정글 시야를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만 생각해요, 그냥.
음.
우리가 지금 되게 유리하고 곧 용이 나와요. 그러면 아래쪽 상대 정글을 잡아주고 흔들어주면 상대방이 이쪽으로 못 들어오니까 자연스럽게 용도 우리 거.
네.
그리고 정글몹 털어먹으니까 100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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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골드가 우리 거. 상대방이 못 먹으니까 300골드 추가적으로 손해봐서 600골드 이득.
음.
이게 상대방이 그냥 약간 정신 놓고 들어온다?
음. 음.
안에 있던 우리 팀이 싸움각이 나겠죠? 교전이 일어나면 누가 유리하죠?
네.
이미 유리했던 우리가 싸움각에서 되게 유리하게 이득을 볼 수 있겠죠?
음.
만약에 우리가 이쪽에서 각을 보고 있으면 이런 데다가 핑와 하나 해놓고 이런 데다가 와드 하나 해놓고
네. 음.
계속 압박 넣어줘도 돼요. 그리고 마오카이 궁이 되게 좋은 게 이런 벽 있잖아요.
음. 네.
이쪽에서 보면 벽에 이렇게 겹쳐서 오는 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마오카이 궁이 가면 갈수록 빨라져요.
네.
그래서 이런 쪽에서 그냥 상대방이 여기서 막 미드 2차 타워 막아보겠다고 막 이러고 있어요.
아 그러네. 예. 음. 네.
그러면 바로 여기다가 궁 써놓고 뒤로 가는 거예요.
어.
그럼 내가 죽더라도 두세 명 정도 잡아낼 수 있겠죠?
네.
그런 쪽으로도 궁 써놓고 희생하고, 만약에 이쪽에서 각을, 이쪽 2차 타워를 지키려고 상대방이 하고 있다.
음.
여기다가 핑와 깔아놓고 내 시야 안 보여준 다음에 여기서 궁 넣고 가면 되겠죠 또?
네. 음. 음.
반복이고, 만약에 우리가 라인전 할 때도 똑같아요. 애들이 상대방이 이렇게 라인전을 하고 있어요.
네.
궁 써놓고 가면 돼요.
음.
상대방이 이걸 피하려고 여기 있으면 나한테 W각이 나오는 거고, 뒤로 빼다가는 이 궁을 못 피하고 무조건 맞아요.
네. 음.
이 궁이 웃긴 게 플래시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이거 안 넘어가져요.
아 진짜요?
네, 이거 플래시로 못 피해요.
어쩐지 저 맨날 플 쓰고 맞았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이게 플래시로 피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되게 그래서 만약에 뭐 이렇게 했는데 두 명 다 맞을 거라고 생각도 안 해요. 만약에 상대방이 대신해서 한 명 이렇게 맞아주면 뒤에 있는 사람은 그냥 가면 되는데,
네. 네.
그래도 한 명 확정kill 내고 그 상태에서 상대방은 들어가는 미니언 다 놓쳐야겠죠?
음.
다이브 당할 수도 있으니까.
네.
요런 것도 조금 아시면 좋고, 여기서도 똑같아요. 이렇게 여기 핑 하나 박아놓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여기서 궁 넣어놓고 돌면 되겠죠?
음.
약간 상대방 심리를 좀 이용하면 좋아요.
네.
만약에 이런 데서도 뭐 똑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그냥 타워 피가 한, 자, 5대5 대치 상황일 때 있잖아요. 이 타워 하나 가지고
네.
타워 피가 3분의 1 정도 남아있을 때 있죠.
네.
그럴 때 딱 궁을 써줘요. 그러면은 이 궁 때문에 어?
음.
하는 순간 이제 우리 팀이 이 타워를 평타 한 대씩만 치고 깨준 다음에 싸움각을 보면 돼요.
음.
그러면은 여기서 이미 한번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이 타워에서 쓴 궁 때문에 억제기 타워까지 저희가 공짜로 갖게 돼요.
음. 굳이 막 다 묻겠다는 게 아니더라도.
그쵸. 얘네가 만약에 아, 야 이거 마오카이 궁이다 하고 다 5명이 빼요.
음.
그럼 우리는 그냥 아무런 교전 없이 그냥 편하게 타워 하나 가져가는 식이죠.
네. 음. 음.
그러면 이 타워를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야가 너무 편하게 잡히겠죠?
음. 네.
그럼 또 그만큼 여기 정글을 시야 먹어놨기 때문에 여기 정글에서도 추가적으로 이득 볼 수 있는 거고,
음.
만약에 바론이어도 똑같아요. 뭐 이런 데다가 와드 하나, 요런 데다가 와드 하나 딱 해주고, 위로 가는 거 아래로 가는 거 이쪽에서 오는 거 다 보이니까 여기서 이게 좀 유리한 상황.
네. 음. 꼭 부시에다가 할 필요가 없는 네.
네, 어떤가요?
약간 뭔가 부시에다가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 그런 강박이 있었거든요, 와드를.
그런 걸 깨주시면 돼요.
굳이 그럴 필요 없구나.
그쵸.
네. 약간 실버에서 대부분 다 부시에 하고 다 부시에 박고 부시만 돌리고 막 다 그러거든요. 그 저렇게 하면
그럼 렌즈를 제가 좀 지금 알려드리면,
네. 네.
만약에 우리가 지금 집에서 왔어요.
네.
만약에 지금 바론 치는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렌즈 돌리실 거예요?
네. 음. 여기 저 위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어디요? 어디 부시요?
바로 치는 것 같으면요? 그 지금 있는 데 오른쪽? 부시?
여기요?
네.
여기서 렌즈를 돌리면서 간다?
네.
그게 맞아요. 보통 여기서부터 돌려야 되는 게 맞아요.
아 네.
그리고 부시 들어가서 돌리기보다는 부시 들어가기 전부터 여기서부터 돌리면서 가주면 좋고.
네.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여기다가만 이렇게 와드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렌즈를 안 돌리고 여기 가서 렌즈를 돌리는데, 만약에 여기 시야가 있었으면 얘네가 여기서 대기 타고 있어가지고 저희를 덮쳤으면 무조건 죽었겠죠?
네. 그렇게 주워 몇 번 주워 가지고.
그쵸, 그쵸. 경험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
네. 네.
여기서부터 렌즈 돌리고 와서 지워내고 전진해주면 되는데, 마오카이가 좀 여기서 이런 부분에서 좋은 거, 굳이 렌즈가 없어도
음. 네. 음.
묘목 하나씩 이렇게 던져보면은
음.
이렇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하면서 앞장설 수가 있어요.
네. 아, 묘목이 엄청 생각보다 되게 멀리 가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bottom에 있을 때도 이 그냥 대충 이렇게 던지면 여기까지 가요.
어, 뭐야? <gasps>
이게 사거리는 여기까지인데 벽 때문에 좀 가까이 던지면 가까운 쪽으로 그냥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네. 어. 네.
이렇게 하면 이쪽, 이렇게 하면 저쪽.
우와. 우와.
그러니까 굳이 위험하게 가가지고 와드하려고 안 해도 되고.
와, 저것도 사거리 혼자 연습해 봐야겠네요. 엄청 좋네.
그래서 되게 목숨을 아낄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네. 음.
내가 페이스 체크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음. 음.
만약에 여기서도 여기 쪽 시야를 잡을 때도 그냥 똑같아요. 여기 뭐 있나? 없네. 여기 뭐 있나? 없네. 여기 뭐 있나? 없네. 하면서 와드 지울 때도 앞에 있는 부시 쪽에다가 이렇게 묘목 던져주시고 와드 지우고 반복하면 돼요.
음.
아까 말한
마오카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좋죠. 날먹이라는 소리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 쓸만해요. 아까 만약에 우리가 유리한 상황이 아니고 뭐 지금 뭐 여기다가 핑와 하나 박아놓고
음. 네. 네.
뭐 중앙 와드 하나 해놓고 이런 데다가 와드 하나 해놓고 대기해도 돼요.
음. 음.
여기까지 와드 하나 딱 이렇게 해놓고 하나 둘 세 개 핑와 하나까지 해놓고 우리 팀이 여기서 바로 만약에 치고 있어요.
음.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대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데다가 묘목은 꾸준히 던져주면서 상대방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상대방이 만약에 바론, 아 이거 바론 치고 있다 생각 들면은 여기다가 와드를 하나 하겠죠, 얘네가.
어. 네. 음. 네.
뭐 파란 와드로 그 수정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음.
그걸로 이제 하면은 아씨 바론 친다고 이쪽으로 가는 애들도 있고 이쪽으로 가는 애들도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쪽으로 오는 애들이 Q 넣어놓고 이렇게 뒤로 빼주다가
네. 네.
궁 넣어놓고 이제 우리가 바론 거의 다 먹어 갈 때쯤 궁 넣어주면은 상대방이 되게 애매한 상황이 되겠죠? 빼야 되나 싸워야 되나가? 그러면은 5명의 생각이 다 빼자라는 생각이 드는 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아, 네. 어, 네.
그래서 한두 명은 무조건 걸려요, 이 궁에.
음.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바론도 먹고 마오카이 묘목에 애들 슬로우 걸려서 진입도 늦어지고 Q 쳐가지고 뭐 정글러 견제해줘도 되고 뭐 이러고 있다가 그냥 먹고 빠지자는 콜이 나오면 그냥 이런 거 타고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Q 치고 그냥 이쪽으로 가는 애들한테 이렇게 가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서 애 빠지자라는 콜이 나왔으면 그냥 바로 궁 쓰고 뒤로 가면 돼요. 갈 수 있는 곳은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일단 요 정도만 알면 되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거든요.
네. 오, 너 완전 꿀팁.
피지컬적인 부분이 필요한 건 있는 거 아니잖아요.
네.
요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 막 잔기술 그것도 너무 완전 꿀팁. 저 그거 몰랐거든요. Q 막 두 방향으로 그거 몰라서 그냥 무조건 저쪽으로 쏴 버리고 이랬는데 둘 다 맞아서 '왜 둘 다 맞지?'
그쵸. 만약에 상대방이
이랬거든요.
맨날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그냥 무조건 상대방 있는 쪽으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근데 쓸 일 잘 없긴 한데 상대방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벽에서 <laughs> 대치하는 구도가 한 번씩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맞아.
이거 Q knockback 돼요, 이거.
어.
이거 Q hitbox가 좀 커서 이렇게 막 서로 대치하는 구도에서 그냥 딱 붙어가지고 그냥 어?
어.
이거 왜 안 돼?
음.
그냥 밀어놓고 그냥 도망가면 돼요.
어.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망자의갑옷 살리는 거, 이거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얘한테 오른쪽 클릭만 안 해놓으면 돼요.
네. 근처로. 음.
그냥 저는 어차피 스마트키니까 스마트키 아니고 스킬을 쓰는 사람들이어도 W 누르고 왼쪽 키를 누르잖아요.
네.
오른쪽 키만 안 누르면 돼요. W 쓰는 동안에.
음.
그리고 땅바닥 바로 계속 연타해주면 되거든요.
음.
땅바닥 연타를 안 하면 저게 들어가요, 평타가. 근데 얘한테 오른쪽 키를 눌러놓고 하면은 좀 바로 그냥 패시브 있을 때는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피가 좀 빠지고 싶은데 왜 안 때리지?
음. <laughs> 쳤어.
이렇게 패시브가 그냥 자동적으로 나가게 돼요.
네. 음. 오?
그러니까 여기서 W 얘한테 오른쪽 클릭 눌러놓고 아무리 땅을 찍어도 패시브가 자동적으로 나가게 돼요, 이러면.
네. 아. 어.
근데 얘한테 오른쪽 키 안 눌러놓고 W 쓰고 빨리 땅 찍으면은 패시브가 안 나가요. 오른쪽 키만 안 눌러놓으면 돼요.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어려우면 몰라도 돼요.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음.
<laughs> 이것까지 하면은 진짜 그냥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건데, 엄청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건데, 항상 치고 빠지는 거 또 잘하면 좋고,
네.
항상 이제 보시면 하는 거 제가 두 판 정도 봤는데 계속 그냥 들어가면 이제 앞으로 가시잖아요.
맞아요. 네.
이거 버려야 돼요.
음.
들어가면 나는 다시 돌아갈 거예요.
음. 그것부터 버릇들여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W 쓰고 평타 이렇게 쳐도 되니까 W 쓰고 그냥 궁 쓰고 도망가 하고 가면 돼요.
다시 막 네.
그냥. 아니면은 W 쓰고 R 쓰고 그냥 Q 쳐주고 그냥 빠지고
음. 음. 어차피 할 수 있는 거
타치. 그쵸. 어차피 내가 앞에서 비비적거리면서 평타 뭐 100짜리 한 두 대, 세 대 넘는 것보다 내가 뒤로 빠졌다가 W cool 돌려가지고 이렇게 따라오는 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씨 붙으면 W 걸린다, 나 죽는다, 이 압박감이라서 그게 훨씬 커요.
음. 음.
약간 무조건 maokai 심리만 생각하면 돼요. 상대방 심리만 좀 어려워지게 만들면은 생각만 많아지게 만들면 돼요.
네. 음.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까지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걸 가지고 토대로 한번 그 영상을 같이 볼게요.
네.
그러면은
근데 그걸 토대로 보면 안 되는데.
아니죠. 그걸 토대로 보면은 본인이 했던 실수를 본인이 깨닫고 다음번에 조금 더 고쳐서 플레이할 수 있겠죠?
<laughs> 알겠습니다.